통계 알고리즘이죠. 칠 번까지가 통계, 그 다음에 팔 번부터가 알고리즘. 일 번 정규 분포의 특징입니다. 여기서는 평균하고 분산 개념을 안 쓰면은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 고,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개, 저기 정의가 이제 정의부터 시작하니까 평균 중심으로 종모양으로 좌우, 종모양까지는 안, 안, 안 나오겠지만 좌우 대칭 분포로 평균과 분산을 해야지 이 밑에 그림을 그릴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뭐 이거는 그리는 걸 둘째 치더라도 일단 개념의 평균하고 분산, 이게 예, 정의이기 때문에 normal distribution이 mean과 그 standard 에스티디라 그러죠. standard deviation인가? 그 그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어느 개념을 보다도 보더라도 이거는 똑같은 개념이어요. 정의가. 그리고 이제 뭐 이거 나머지는 뭐 요거까지 쓰면은 좋게 하겠지만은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뒤에는 뭐 첨도, 높이 올라간 거, 낮아진 거 그거를 하죠. 보통 삼 단락에는 이게 그냥 일반적인 그 거고, 그 다음에 이건 또 점수 줄라는 문제이기도 하고 점수 준다고 해도 뭐 점수 잘 주지는 못합니다. 근데 왜냐면은 통계하는 애들은 요 정도까지 쓸 수는 아는데 이제 음, 통계를 다 모른다 그러면은 요 정도까지는 안 나오고 요 정도까지 하면은 이제 이게 뭐 삼 deviation, 이 deviation, 일 deviation 해가지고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이거 저기 이제 곧 대선이니까 요거 표준 저기 신뢰도, 이거 신뢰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신뢰도 구십구 점 칠 퍼센트의 뭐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이게 다 기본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쓴다고 하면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디에이와 CDA, 아, 이것도 오래된 문제긴 한데 문제가 나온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시패인, 수시패인. 그 다음에 확증적은 가대통검이었나? 가대통검 이렇게 하시면은 외웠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보통 그려가지고 어, 탐색적 데이터 분석과 확정적 데이터 분석의 그 차이를 어, 나중에 비교를 하죠. 뭐 자세히 알아보면은 시각화 기법, 아, 이건 아니고, 뭐 시각화 기법, 데이터 구조를 이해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데이터 분석 기법. 그래서 데이터 수집, 시각화 탐색, 그다음 패턴 도출, 인사이트. 이거 이거는 음 이게 연역적인가? 이게 귀납적인가? 이게 귀납적일걸요? 시험에 예전에 다른 학원 문제에서 이렇게 안 나오고 연역적과 귀납적으로 쓰라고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똑같은 문제인데 거, 거진 다 못 쓰죠. 예전에 그 뭐야 티씨피하고 유디피 있었잖아요. 요, 요 나온 티씨피와 유디피를 비교하세요. 그러면은 쉬운 문제잖아요. 근데 그때 뭐였죠? 그다음에 가상 서킷망과 예, 그거는 예, 이거는 컴퓨터 학에서 쓰는 용어고, 저번에 그때 알려드렸던 그 문제는 왼쪽에 거기서 저기 통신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virtual circuit라는 인터그램
그래서 통신기술사에서는 그렇게 써요. 통신기술사에서는 오히려 티씨피, 유디피 쓰면 못 쓰겠죠. 근데 이제 우리는 통신기술사 그쪽은 안 볼 거니까 거꾸로 이제 서로 저 교차해서 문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귀납적, 연역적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우리 학원에서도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그 팀 sort, 팀 정렬, 지역석, 메모리 식물. 병합 정렬을 기반으로 일정 크기 이하의 부분 리스트와 이진 삽입 정렬을 수행하는 정렬 알고리즘. 그래서 팀 정렬은 divide 해서 divide conquer가 기본적으로 그 수행하는 거고, divide 해서 이제 부분 부분 합쳐지면서, 아 이게 이거 말고도 또 무슨 이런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래서 team sort, quick sort, insert sort. 짧으니까 더 하겠죠? 근데 여기는 평균적으로 n log n, n log n 이렇게 나오죠. 네, 이해되시죠? 잘, 잘, 잘라서 최대한 잘라서 계속 바꿔가면서 어, conquer 나중에 합치는 거예요. 그리고 확률 변수, 확률 분포.
확률 변수는 무작위 실험했을 때 특정 변수, 특정 확률로 발생하는 각각의 값을 수치, 값, 수치적 값으로 변수. 그 다음에 확률 분포는 여기서는 이산 확률, 연속 확률 분포 이거 안 쓰면은 어, 안 썼다고 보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이게 확률 분포로 시작해서 이산, 연속 이걸로 쫙 나가잖아요. 베르누이, 이항, 그 다음에 푸아송, 정규분포 요거까지 다 못 쓰더라도 Z분포, T, T분포 뭐 이, 이건까지 다 못 쓰더라도 일단 교과 과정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확률 변수부터 보면 무작위 실험했을 때 특정 확률로 발생하는 값의 수치적 값으로 변, 표현하는 변수, 그다음에 이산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여기 똑같죠. 근데 이제 여기는 확률 변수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고, 이산 확률 분포는 여기 안에서도 이제 계속 이거 원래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어 뭐가 이산이고 뭐가 화- 저기 연속인지 다 나눠줘야 되는데 여기는 그게 없고 지금 이 설명을 안 쓰더라도 얘가 이산인지 연속인지는 다 써줬어야 돼요. 그림으로 보면은 다 그림으로 보면은 다 알 수 있겠지만은 제가 분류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 분류가 올바르진 않은 거예요. 하여튼 요 부분은 놓친 것 같다. 그래서 그거를 해야 되고, 네. 그리고 비교도 비교는 뭐 굳이 의미는 없다. One-way ANOVA. 이게 ANOVA에서 one-way ANOVA 이, 이것도 시험에 나왔을걸? 가설 검정. 그래서 검정 대상 평균 분산으로 해서 모집단 수 이 하면 T 검정, 삼이면 ANOVA, 일이면 카이제곱 검정, 이면 F 검정. 이거를 첫 번째 단락에 써서 ANOVA가 어디서 나왔는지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정규성, 등분산성, 독립성. One-way ANOVA의 조건, 독립변인 한 개, 명명척도 유목이 두 개 이상, 그 다음에 이상형 변수형 변수만 가능, 종속인 한 개, 등간 척도 또는 비율 척도, 연속형. 그래서 one-way ANOVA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어, Y가 종속 변수고, U가 평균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이거 뭐래? 타이, 타우, 타우, 어, 타우에서 독립변수라고 하고, 입실론 오차 제곱으로 해서 요거까지 그리지는 못하겠지만은, 어, 이 절차까지는 써줘야 되고, 연구 가설, 유의 수준 설정, 가정 검토, 검정 통계량.
뭐 뒤에는 앞에 잘 쓰면은 뒤에 삼 단락까지는 안 봐도 되고, 여기서 최소한 써줘야 될 거는 요거, 그 다음에 F value는 뭐 굳이 요거, 그 다음에 요 그림 하나 그려주고. 에이브엘 트리 에이브엘 트리는 문제가 한 다섯 개 되죠. 에이브엘 트리 쓰는 것도 있고, red bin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삽입 삭제 알고리즘 쓰라는 것도 있고, 회전 반경, 아 회전 그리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정의는 뭐 이런 건 필요 없고, 왼쪽과 오른쪽 부분 트리 높이차가 어, 일보다 크지 않는 균형 탐색 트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균형, balanced 탐색 트리. Unbalance 탐색 트리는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균, 균형 인수 어, 이렇게 해서 새로 들어올 때 어, 이렇게 빠지지 않는다. 이건 네 개 있고 한 개 있죠. 세 개 있고 한 개 있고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저럴 때는 어떻게 하냐? 회전을 한다. 로테이션을 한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엘엘 회전을 하고 여기는 엘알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알알 회전을 하고, 요까지는 손 빠르면은 그릴 수 있겠지만 손 빠르다는 거는 그 사람 진짜 빠르다는 게 아니라 준비를 했다는 거죠. 준비를 했으면 저 정도까지 나오고, 안 되면은 요, 요거라도 그 근데 요걸 두 개씩 쓰면 또 너무 많아지고, 그 다음에 하나씩 쓰면은 분량이 안 차고 약간 계륵 같은. 이거 안 그릴 거면은 이거 그리는데 그리다가 준비 안 해놓고 막상 되겠지 들어가면은 이거 한 십이 분 잡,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통과할지 몰라도 그 다음에 또 가장 최악인 경우가 그렸는데 안 맞아가지고 화이트 떡칠하는 경우, 네, 그러면은 이제 한 육 점이 아니라 한 오 점? 사 점 오 잘못하면 안 맞다 이러면은. 그래서 좀 약간 연습을 쓸 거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열심히 해야 되는 거. 그거보단 시계열 분석이 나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게 추세, 순환, 계절, 불규칙. 이거 없으면은 거의 안 봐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관측되는 자료의 시계열 특성을 에이알, 엠에이, 아르마, 그, 아, 알마, 아리마 기법으로 어, 예측하는 기법. 근데 여기서 좀 잘못된 게 여기다 이렇게 썼으면 밑에 써줘, 그려줘야 되는데 이게 뭐가 뭐다라고 딱히, 아, 여기 밑에 있구나.
MA. 어. 그래서 일단 추, 그냥 이렇게 쓸 거면은 여기다가 요거를 먼저 써. 추세, 순환, 사이클, 아, seasonal, 그 다음에 irregular. 그걸 먼저 썼어야 됩니다. 자기 회귀 모델 AR, autoregressive, 그 다음에 moving average, 그 다음에 auto, auto regressive moving average, 그 다음에 auto regressive integrated moving average. 뭐 이거 수식까지는 뭐 이거는 수식을 왜 쓰지 말라고 하면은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티가 안 나요. 잘. 잘 보면 티가 나는데 이렇게 지저분하게 쓰면 티가 안 나. 그래가지고 굳이 쓸 필요 없고 개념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그냥 나와 있어요. Auto regressive moving average. 이건 주식에서 이동평균선 많이 쓰죠. 그냥 기간을 계속 잡아가지고 평균 내가지고 점점점 찍는 거예요. Auto regressive moving average 둘이 합친 거. 그 다음에 auto regressive integrated moving average. 네. 개념만 잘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uninformed 탐색 알고리즘. Uninformed 탐색 알고리즘은 시작 부분에서 목표까지 도달하는데 얼마나 단계가 존재하는지 걸리는, 이렇게 되면은 어렵죠. 깊이 우선 탐색, 그 다음에 넓이 우선 탐색, 이거를 말하고 싶어요. 차라리 이, 이 내용을 여기다가 녹였으면은 더 좋을 뻔했죠. 근데 깊이 우선, 그 다음에 그 너비 우선이 가장 좋은 거는 처음에 그려놓고 여기에 이제 예고편처럼 보여주고 개념이, 그리고 가하고 나가 예고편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다는 그러니까 삼 단락은 새로운 관점이던가 아니면은 위에 거 정리하던가, 네, 그게 제일 좋고, 최악의 삼 단락이 제언. 일 교시 때는 제언 이러면은 안 하느니 못합니다. 이게 제일 좋은데 지금 이 방법이 안 통하게 써놨죠. 개념 따로 놀고 밑에 알고리즘 종류 따로 놀고 이렇게 되면은 어, 개념도 좀 맞는지 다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다 다시 봐야 되고, 그래서 조금 약간 어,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깊이 우선 탐색, 그 다음에 너비 우선 탐색은 어, 요거 하나하나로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 왜 DFS 맞아?
정확하게는 이 너비가 비에프에스라고 해야 돼요. 저거는 표기가 틀렸어요.
그쵸. 음. 네, UCS.
BF. 앞에는 BF, depth.
네. 음.
그 뺏겼었네요.
요, 요거 네.
네.
BFS.
네. 그리고 uninformed하고 informed, 네, 비교를 해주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른 거 다 쓰지 말고 요거 greedy Hill, A star, IDA star, A 플러스 스타도 있는데 그래서 알고리즘을 알고리즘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좋다. 뭐 저기 N도 좋지만은 이게 그 뭐야, 그거죠? 그 네트워크 할 때 A star 할 때 지에이치하고 A, 그 G, 지엔하고 에이치엔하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알죠? 뒤에 거 추정치 계속 응, 계속 추정치를 계속 비교해 가면서 가는 거. 네, 그래서 뒤에 뒤로 갈수록 점점 좀 확실해지죠.
네.
이게 heuristic의 약자니까. 그리고 베이즈 정리. 베이즈 정리도 시험에 한번 나왔죠. n개의 서로 배반 사건에서 그 사전 확률에서 우도. 네. 그 이거 이거 이름 뭐였지? 정리가 아니라 기억이 안 나네. 조건부 확률. 네. 피비가 있을 때 피에이와 B가 일어날 사건 확률. 근데 이거는 너무 오래돼서 그 통계가 일 교시에 이런 문제 하나 나왔다. 그잖아요? 그럼 뒤에 더 어려운 문제 하나 더 나온다. 일 교시 이게 나왔다. 아싸. 이렇게 해서 좋다. 근데 그럼 뒤에 통계 문제 하나 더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일 교시에 통계가 아싸 어렵다. 거의 이걸 누가 풀어? 그럼 통계 문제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일 교시 통계 안 나왔다. 그럼 이 교시나 삼 교시에 통계로 한번 어, 문제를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 그러니까 몇 교시는 다섯 문제를 기준으로 상대할 수 있다는 거를 잘 염두에 두고 푸세요. 오히려 일 교시에 한 문제 정도 포기하게끔 통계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나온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뒤에는 그 아는데 안 푸는 문제들 있잖아요. 계산 문제라던가 뭐 그쵸? 안 푸는 문제들 있죠. 아는데 뭐 안 푸는 문제들. 그러면은 이제 그거 두 개 빠지면은 네 개가 된단 말이야. 그럼 그 통계를 건드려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머리 터지는 거죠. 근데 통계가 게다가 계산 문제야. 그럼 이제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전 확률, 예, 우도, likely, 사후 확률.
가능성 괜찮네요, 이거. 그리고 P가 B의 조건에서 A와 B의 교집합 쌤 정리. Heap. Heap의 두 가지 max heap과 min heap의 설명. 완전 이진 트리에서 노드 중에서 키값이 가장 작은 heap은 이제 부모가 이제 항상 큰 거죠. 이렇게. 그리고 min heap은 이제 밑에가 제일 큰 거죠. 뭐가 좋을지 안 좋을지는 다릅니다. 이거 똑같은 거 데이터 넣어도 똑같이 똑같은 순서로 값 그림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max and min heap은 좀 시간이 차라리 이걸 이렇게 그리지 말고 음 그냥 순서도로 그렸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이거 할 때 순서도 그리면은 막 이 정도 그리면 시간이 많이 나오, 네. 시간이 많이 나오니까 세 개만 그리고 이렇게 얘도 세 개만 그리고 음, 그러면은 시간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런다고 뭐라 그러진 않아요. 시간이 없어서 그러려니 생각하지. 그럼 연산 시간은 써주시는 게 좋고, O notation. 이거 근데 알고리즘 정의는 왜 안 썼어요? 알고리즘 정의와 조건, O notation의 설명. 어떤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입력을 받아 원하는 출력을 만들어내는 과정이기도 하고, 어, 사고, 사고 능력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전에 알고리즘이란 말이 컴퓨터과에서만 쓰는 문제나 수학에서만 쓰는 문제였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때문에 어, 또 유튜브 때문에 알고리즘이란 말이 보편화된 말이라고 할 수 있죠. 신기합니다. 조건은 필요 없고 O notation은 써주는 게 좋고 정확성 작업을 네. 이거 써야 되나? 조건? 아, 조건이 있구나. 알고리즘 조건. 조건은 이거 아니래도 그냥 자기가 알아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꼭 이거가 맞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분산과 편향, 예측값의 평균과 예측값의 차이, 편향, 예측값의 평균과 실제값의 차이. 응. 그래서 이거는 아이티피 하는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 그립니다. 근데 이거 차이 아니잖아. 응. 거의 이거를 무슨 맹신하고 있는데 다 그리니까 틀린 것도 아니고 안 쓴 사람은 점수 깎을 수밖에 없는 좀 약간 그 안 좋은 폐해처럼 돼버렸어요. 저게 저거를 대표할 수 있는 그림도 아닌데 다 그리니까 여기서는 이거 안 그리면은 점수 깎아야겠다. <laughs> 약간 그런 게 생겨요. 나 같으면 안 그랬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저거만큼 또 잘 표현해 주는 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산과 편향 간의 관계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유도와 카이제곱 검정, 이거 시험에 나왔죠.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T 분포일 때. 왜 엔 마이너스 일인 줄 알아요?
T분포가 애초에 그 두 개, 두 개를 비교하니까 그, 네, 분산이. 그러게요. 갑자기 말하다가 끊기네.
엔 마이너스 일 개가 결정되면은 나머지 한 개는 선택에 관계없이 결정이 돼요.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통계에서.
음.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이미 결정돼서 평균이 나왔다. 그 한 개를 넣어도 평균이 변하질 않아. 조금 변하겠지. 근데 이제 큰 틀에서 변하지 않아서 엔 마이너스 일 개만 확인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 빼는 거예요, 일부러. 근데 굳이 일을 빼는지는 그 이해는 되는데 동의는 할 수 없는. 주어진 조건에서 통계적 제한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변화할 수 있는 요소의 수. 저 최소, 최소야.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이야. 두 개면은 한 개가 결정되면 나머지 한 개는 뭐 밥을 먹을, 먹, 먹을지 말지 선택해. 그럼 한 명이 yes 하면 한 명이 no 해야 돼. 이 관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요소의 수야. 통계 체계도 이렇게 설명해. 처음에는 막 <laughs> 제정신인가 싶었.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분석하거나 데이터를 특정 분포에 적합하지, 적합한지 확인하는 사용되는 통계적 검정.
카이제곱은 이거 외워야 되는데, 아, 카이제곱은 근데 이거를 어디서 쓰는지 잘 모르겠어. 여기 그냥 <laughs> 읽어보면 대충 나오는데, 어, 실제로 모든 통계 데이터에 볼 때 카이제곱을 <laughs> 그려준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일 교시 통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